오늘은 어, 이천이십 년 온라인 양육 어, 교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주 예민한 주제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그게 아무것도 아닌데 또 한편으로 특히 어, 여러분의 나이에서 굉장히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젠가는 한 번씩 짚고 나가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사랑이라는 것 중에 특별히 연인들의 사랑에 대한 남녀 간의 교제에 대해서 어, 들어가면서 또 이야기를 어, 많이 나눠봤으면 합니다. 어, 목사님이 가장 먼저 이 교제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어, 첫 눈에 어, 어, 빠지는 것, 첫눈에 반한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한편으론 외모에 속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어, 외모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요즘 뭐 많이 이야기하는 금사빠가 있죠. 금사빠. 뭡니까? 금방 사랑에 빠지는 것. 버스나 지하철에 타가지고 어, 그 안에 탄, 어, 어떤 남자나 여자를 보고 아, 너무 괜찮다면서 금방 사랑에 빠졌다가 어, 지하철이나 버스를 내렸을 때 이미 그것이 다 끝나버리는 그런 마음들. 아이돌인, 아이돌을 봤을 때 이 친구 정말 좋아하다가 어, 또, 또 다른 이제 팀이 나왔을 때 저 친구 좋아하다가 아, 또 새로운 팀이 나니까 또 새로운 팀을 좋아하다가 그리고 컨셉 좀 바꿨다고 또 좋아하다가 이런 금방금방 사랑하고 금방금방 거기에 빠져들었다가 또 다시 갈아타고 갈아타고 하는 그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아주 잠시 또 찰나의 순간에 또 보여준 어, 매너 있는 행동이나 또 감동을 받게 되는 그런 어, 행동을 보고 빠지기도 하죠. 뭐 그러고 말면 할 말은 없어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 어, 결혼하는 사람도 보게 되는데 그러고는 후회하고 이혼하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십시오. 마음을 잘 잡는 것, 상대에 대해서 정말 깊이 그 사람을 알 때까지 그 사람에 대한 어, 가장 어, 중요한 부분들 하나하나를 잘 습득하고 그것을 통해서 찰나의 순간이나 그런 잠시 잠깐의 순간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잘 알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금방금방 사랑에 빠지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푹 들어가게 된다면 그것은 자신의 눈과 뇌에 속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외모에 모든 것이 용서된다면 아직 어, 여러분은 어, 교제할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첫눈에 반한 사랑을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첫눈에 반해서 잘 되는 케이스도 아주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진짜 사랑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사랑이라는 감정에 빠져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조심하세요. 특히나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금사빠들 조심해라, 제발. 어? 어, 그리고 한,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썸인지 어장인가 이런 겁니다. 요즘 가장 핫하고 오래가는 트렌드 중에 하나가 바로 썸 탄다라는 걸 겁니다. 썸 타는 중에, 중이다라는 말은 스스로 뭐 스, 그 달달함에 빠져서 사랑에 빠져 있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 연예인 중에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요새 바람둥이들 참 좋겠다. 썸이란 말로 온갖 양다리에 바람 다 피우고 다니는 시대라면서 그런 시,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도 그렇게 생각해요. 썸? 좋겠죠. 재미있고 달달하고 심쿵하고 즐겁고. 그러나 그것이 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세 사람이라면 그것은 말이 좋아 썸이지 어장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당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나쁜데 그것을 썸이란 말로 아주 좋게 포장하고 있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은 썸입니까? 아니면 어장관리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짝사랑을 아주 폭넓게 하고 있진 않습니까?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단순히 썸 타다가 끝난다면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썸 타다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진정으로 이 사람이다 라고 한 생각이 든다면 용기를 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아, 물론 지금은 기다려봐요. 아직 할 말이 많아요. 어, 사랑한다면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게리 채프먼의 그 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으면 합니다. 어, 목사님도 사랑을 처음에 책으로 배웠어요. 사랑을 책으로 잘 배우려고 관련된 책을 한 스무 권, 서른 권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진정으로 사랑을 한다면 해야 할 것 중에서 가장 와닿는 책이 바로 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다면서 사랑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어, 네가 헤어진 이유 아니냐, 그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네, 맞아요. 네가 헤어지는 이유, 이 차이는 바로 사랑을 금사빠로 하고 금방 사랑이 식어버렸는데 진짜 사랑하는 법은 모르겠고 하면서 자기 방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하려, 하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랑을 하긴 하는데 사랑의 표현이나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방법이 잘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몰라서 이렇게 혼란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잘 모르니까 이러면 그 사람이 날 사랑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자기가 사랑을 받을 때 좋아했던 것으로 아주 폭격을 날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상대방은 그것을 싫어하거나 거부하거나 부담스러워한다면 굉장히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러면 당장에 어, 이 사람이 날 사랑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하고 상대방을 정말 좋아한다면 그 사람에 맞는 사랑의 표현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섯 가지가 바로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스킨십입니다. 어, 먼저 인정하는 말은, 아, 이 사람은 아, 이, 아, 넌 정말 운동을 잘하는구나, 또는 공부를 참 잘하는구나 라는 말로 아주 뿌듯해하고 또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말로써 정말 인정해주고 세워주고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 한마디 한마디가 그 사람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은 단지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남자들이 이런 거에 굉장히 약해요. 피씨방 가고 친구들이랑 놀고, 여친은 자신과 같이 있어줬으면 하는데 그것을 몰라주는 남친에 실망해서 헤어지게 되죠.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남친은 아, 롤 라인 잡아야 된다면서 막 피씨방에서 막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별 통보받고 내가 왜 이별해야 되는지 모른다면서 그러는 친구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판만 이기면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남자는 사랑을 모르는 겁니다. 함께하는 시간은 그런 겁니다. 정말 사랑을 하고 싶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안다면 피씨방 가는 걸 자제해야죠. 아니, 끊어야죠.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 상대방이 그것을 정말 좋아한다면 같이 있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모르면서 이제 내가 차, 상처받았다, 내가 차여버렸다면서 어, 내가 왜 차였냐라고 하면 안 되죠. 기본적인 사랑의 표현조차 못하면서 구질구질하게 그런 얘기하는 사람이라면 처음부터 피하는 게 상책일 겁니다. 어, 그리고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 선물은 다들 좋아하는 거죠. 그러나 이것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선물을 마구마구 하다 보면 거덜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선물을 하는 것이라면 단순히 이것이 물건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지혜롭게 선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송이 장미가 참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송이 장미로도 충분할 때가 있어요. 백만 원짜리 반지면 모든 게 다 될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천 원짜리 선물로도 충분히 감동을 줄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봉사. 봉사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범위가 굉장히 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 이것 좀 도와줘 라고 했을 때 얼마나 빨리 반응하고 도와줬는가.
그리고 이것을 함께 일을 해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혹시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봉사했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킨십. 니들 뭐 생각하는지 다 안다 이것들아. 스킨십은 단순, 단순히 여러분 지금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뽀뽀, 포옹 이런 거 아닙니다. 이것은 어깨를 두들겨 주거나 손을 잡아주는 것, 이런 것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이 스킨십에 있어서 또 중요하게 이야기 드릴 것인데, 이것은 전진은 있어도 후퇴는 없다라는 거예요. 스킨십을 주의해야 할 이유는 이런 거예요. 한 사람을 사귀게 됐어요. 손을 잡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진도가 나서 포옹도 했어요. 그리고 키스까지 했어요. 그러다가 생각하게 됩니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우리 너무 진도가 빠른데? 많이 나가는데? 그러면서 어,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관계가 너무 위험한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손만 잡자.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이거. 교제를 하게 할 때 스킨십은 전진하면 전진했지 절대로 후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만 잡고 지내자? 이런 거 안 되는 거예요. 키스 다음을 가려고 하면 했지 우리의 머리에서 그 이전으로 절대로 돌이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킨십이 굉장히 어, 중요하고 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여자를 만났다고 칩시다. 헤어지고 나서. 그러면 기본적으로 진도는 그 전 여자친구만큼 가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스킨십을 어느 정도 딱 정해놓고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런 위험한 순간을 지혜롭게 넘기는 것이 참 필요한데, 가장 위험할 때가 언제냐면 헤어진 직후, 또 어, 여러분은 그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군대 제대한 직후, 그리고 한 일 년 정도, 그리고 누군가에게 관심 받고 싶을 때 굉장히 어, 위험합니다. 이런 부분은 오히려 어떤 교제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서 하나님께 매달려야 될 때입니다. 단순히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다는 것으로 굉장한 위험, 사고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지혜롭게 이때는 자제하면서 기도하고 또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완벽한 사랑이 존재할까요? 성경에서 완벽한 사랑이 존재하나요? 완벽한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밖에 없어요. 교제에 있어서는 최초의 아담과 하와도 아가서를 지은 솔로몬도 다 넘어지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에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지어져 가는 존재입니다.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우리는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성격도 더 조금씩 완성되어 가고 우리의 몸도 성장해가는 존재라는 겁니다. 물론 목사님은 이제 성장을 멈추고 망가져가는 중이지만 여러분은 하나하나 차곡차곡 더 잘 지어져 간다는 것을 기억하고 교제할 때에 한 방에 좋은 사람 만나서 교제하고 대학 졸업하고 직장 가질 때 그 사람과 결혼하는 것 좋아 보이겠지만 그것은 매우 드문 확률이에요. 매번 다투고 화내고 그런 시간을 반복하면서 왜 사귀게 된 건지 하는 의문을 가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완벽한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어져 가는 존재임을 기억하면서 사랑도 맞춰간다는 것을 필요하면서 서로 양보하면서 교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상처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어, 드립니다. 상처는 성숙의 과정일 수도 있고 이것이 평생 져야 할 아픔일 수도 있는 낙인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상처는 가장 위험한 것들이 바로 스킨십에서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서로 굉장히 잘 선을 그어서 지혜롭게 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경에서는 그러면 사랑을 뭐라고 얘기할까요? 사랑에 대한 것을 뭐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우리는 뼈 중에 뼈, 뼈이요 살 중에 살이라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또 배우자를 만나는 것, 그리고 이삭을 통하여서 사십 세가 되었을 때 자기 어머니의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어, 자기 아내 될 사람을 보고 처음으로 위로를 받았다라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만큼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실질적으로는 그 대상이 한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보게 되면 뭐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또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 아내를 가져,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성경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그 사람을, 사람의 인구가 적던 시대에 인구가 많이 늘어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는 한 사람을 대상으로 사랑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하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많은 사람을 사귀어 보고 경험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에 집중할 수 있는 교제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사랑한다라는 것은 이 모든 것을 미뤄봤을 때 바로 책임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관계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 교제를 통해서 어떤 책임을 지어야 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사랑이라는 것은 위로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투거나 싸우기 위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다투고 늘 싸운다면 당신의 사랑은 길을 잃은 것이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맞춰가야 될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할 겁니다. 또한 사랑한다라는 것은 헌신한다라는 겁니다. 사랑은 헌신을 동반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친이 있고 여친인데 몰래 피씨방 다니면서 혼나고, 함께 하지 않아서 혼나고, 전화한다고, 전화 안 한다고 혼나고, 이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걸 또 내 애인은 나를 이해 못해 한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사람을 쟁여놓고 다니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한다라는 것은 동반자 또 동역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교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마치 사업 파트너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형은 좀 다르죠. 교제한다는 것은 평생을 함께 동역하며 동반자의 삶을 살아갈 대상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주 큰 선물이며 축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의 동반자, 당신의 동역자는 늘 당신의 편이 되어서 함께 힘들고 어려운 것을 극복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늘 곁에 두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교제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면서 혹시 사귀게 되면 꼭 이야기를 해주세요. 꼭 사귀고 나서 뒷북으로 사실 우리 사귀어요 이러면서 하는데 아, 정말 힘듭니다. 어, 교육, 목회자 입장으로서 어, 통수 맞는 것 같아요. 특별히 건전하고 성경적인 교제는 보통은 어, 공개적이어야 합니다. 물론 부모님의 엄청난 반대에 부딪혀서 공, 공개하자마자 난 이 결혼 반대세라는 이 말, 이런 말을 들을 것 같으면 모르겠지만 목사님한테는 꼭 얘기를 해야지. 담당 교역자한테는 말해줘야지. 그렇게, 그렇게 했을 때 어, 축복받고 기도를 받으면서 성장해 나가고 교제해 나가는 것, 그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몰래 하는 사랑이 어, 참 쉽지 않, 쉽지 않기도 않지만 그것이 스릴 있고 재밌어 하면, 재밌기 때문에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다가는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어, 좋은 사귐 그리고 좋은 교제를 통해서 성숙해지는 여러분이 되어서 그 교제를 통해서, 교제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좋은 교제를 통해서 여러분이 성숙해지고 또 교회 안에서 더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어서 또 신앙적으로도 잘 자라가고 믿음이 굳건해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입니다.